오늘의 매일성경 묵상 역대하 26장. 멈추지 못하는 웃시야. 웃시야는 16세의 왕이 되어 하나님을 찾는 동안 놀라운 번영을 누렸습니다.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성벽이 세워지고 땅이 풍성해지고 그의 이름이 멀리 퍼졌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기이한 도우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공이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던 마음이 자신을 믿는 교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성전에 들어가 향을 사르려 했습니다. 그 순간 제사장이 외쳤습니다. 웃시야 왕이여, 향을 사르는 일은 왕의 할 바가 아니요. 하지만 웃시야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고 그는 성전 밖으로 쫓겨나 평생을 홀로 지냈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거하였더라. 하나님을 찾을 때는 형통했지만 자신을 높일 때 그는 무너졌습니다. 진짜 믿음은 달리는 힘이 아니라 멈출 줄 아는 지혜입니다. 주여, 교만의 자리에 멈추게 하소서. 겸손히 주 앞에 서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행복하세요.